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삼 절입니다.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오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시편 백삼십 편은 그 첫 단어로 인해서 애가의 원조로 간주되는 그런 시입니다. 애가라고 하는 것은 슬픔의 노래라는 뜻이기 때문에 슬픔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적절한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여호와여라는 단어가 첫 단어로 시작되지만 영어 엔아이브이 버전에 보면 out of the depths, 즉 원문에서처럼 깊은 데서라는 단어가 처음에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깊은 데서라는 단어를 처음에 쓰고 있을까요? 이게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러한 깊음의 자리에 얼마든지 빠질 수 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깊은 데서라는 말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서도록 만들어주는 원초적 자리라는 것입니다. 이 깊은 데 빠지게 되면 우리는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그렇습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이 흑암과 죽음의 깊은 데에 빠지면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깊은 데 빠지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이죠. 입시에 실패하기도 하고요. 승진해서 탈락할 때도 있고요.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시련의 깊은 데에 빠지게 됩니다. 요즘같이 경기가 좋지 않을 때에는 청년 실업, 가정경제의 침체, 이런 깊은 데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또는 질병으로 인해서, 관계의 깨어짐으로 인해서, 그리고 불의의 사고로 인해서 깊은 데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깊은 데 빠졌을 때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은 깊은 데 빠진 하나님의 자녀들이 어떻게 그 상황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 말씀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 되겠습니다. 일 절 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기 시편 기자는 깊은 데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합니다. 자, 첫 번째 반응이 부르짖음이었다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하나님 앞에서 문제 없는 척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즉, 내가 지금 깊은 데 빠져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문제가 있음을 하나님 앞에 인정할 때 거기서 비로소 치유가 시작되고 회복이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현대 크리스찬들은 자기의 삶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잘 인정하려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실제로 심각한 문제가 발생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없는 척, 아닌 척 위장을 하기 때문에 상황이 더 악화되는 것입니다. 영적 침체에 깊은 데 빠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은 척 거짓 경건으로 가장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깊은 데서 부르짖는 그 절절한 소리, 그 정직한 소리에 더욱 귀 기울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과 죄의식에 깊은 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내가 참 무능해 보이고 한심해 보이지만 그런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야 한다는 것이죠. 깊은 데서 부르짖지만 하나님이 반드시 들을 것이라고 하는 그 확신이 오늘 시편 기자에게 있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전체의 신앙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와 고통을 알고 들으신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확신은 그들의 그 출애굽 사건에서 기인하는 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깊은 데서 다른 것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습니다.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일일이 따지신다면 그 앞에 누가 설 수 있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 앞에 설 수가 없죠. 그러나 사 절 말씀을 근거로 그는 부르짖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유하심이 주께 있습니다. 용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용서를 경험한 이 시인은 오 절부터 희망을 노래합니다. 아직은 깊은 데 있습니다. 깊은 데 처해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아침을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죠. 아직 아침이 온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아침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여호와를 기다리고 신뢰하는 그 모습을 파수꾼의 아침을 기다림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 아침은 한 번도 파수꾼의 기대를 저버린 적이 없습니다. 안 올 것 같은데 때가 되면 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보면 유명한 말씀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크도소이다. 시편 백삼십 편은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는 타이틀이 붙어 있습니다. 성전은 예루살렘에 있었는데 예루살렘은 높은 산악지대에 있었죠. 그래서 성전을 찾아가는 순례자들은 반드시 산과 골짜기를 많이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곳에 깊은 곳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곳을 지나면서 저 멀리 있는 성전을 바라보며 순례자들은 이 노래를 불렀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하늘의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는 자들입니다. 우리가 이 순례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이와 같은 깊은 데를 지나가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깊은 골짜기를 지나며 우리는 눈물과 한숨이 나는 때를 필연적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바로 그때 우리는 깊은 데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인애를 의지하고 이 노래를 불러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무리 깊은 곳에 빠져 있다 하더라도 그 깊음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새날 주시고 주님과 함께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상황처럼 나도 그런 상황에 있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성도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갈수록 기다리고 바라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기다리게 하셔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토요일과 주일에 여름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 사랑하는 빛소금의 아이들이 말씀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목사님과 선생님들 통하여 배우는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미있게 하시고 은혜롭게 하시고 행복하게 하시고 안전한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